위해서 이, 이 행사를 한다고 그랬어요. 어떤 사람을 기리기 위해서? 초혜왕을 기리기 위해서일까요? 굴원이라는 사람을 기리기 위해서일까요? 응?
근데 초양은 아닌데.
아, 초혜왕은 아니에요. 그쵸. 굴원이라는 사람이 신하가 너무 어, 훌륭한 신하가 있었는데 초혜왕이 간신들의 말을 듣고 굴원이라는 신하를 내, 뭐랄까 내쫓다기보다는 유배를 보내다시피 하고 그 신하의 말을 듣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하 굴원이 가슴을 치면서 나라가 망하는구나. 결국은 초나라가 망했어요. 초혜왕이 마지막 황, 왕이에요.
음,
망하는구나 이러면서 이제 내가 망한 이 나라에 다른 나라가 쳐들어와서 왕이 다른 사람이 왕이 되고 음, 초나라의 한 훌륭한 재상이었는데 훌- 와- 예, 신하였는데 살려주겠어요? 아니면 뭐 어떤 뭐 다른 뭔가를 요구할 수도 있고 하니까 명나수라는 강에 빠져서 죽고 자신이 스스로 자살을 한 거예요.
음,
근데 뭐 주변 마을 사람들이나 그 얘기를 듣고 사람들이 속상 마을 사람들이 너무 슬퍼하고 걱정하면서 그 분의 명 어, 굴원이라는 분의 시체마저도 물고기들이 먹지 말라고 얼마나 마음이 대단해. 그, 그, 그 굴원이라는 분을 사람을 얼마나 아끼는 마음이 대단해요. 그래서 쫑주라고 대나무 잎에다가 그 찹쌀을 갖다가 이렇게 쪄가지고 거기다 대추도 넣고요, 막 잣도 넣고 맛있게 해서 강, 명나수란 강에 던졌어요.
음,
응, 강에 던져서 물고기들한테 우리 굴원님 살을 이런 먹지 말고 이거 쫑주를 먹으라고 막 던지면서 이제 그렇게 해서 먹게 된 음, 음식이 쫑주라는 거. 그리고 그 강이 너무 중국은 강 우리나라에 생각하는 조그마한 강이 아니라 아주 넓어요.
음, 음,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용머리를 한 응? 배를 이렇게 여러 개의 배들이 비싸이라고 해요. 시합 경기는. 그래서 그 오월 오일 단오날이 되면 경기를 해서 일 등 하면 상금 주고 막 그런 거를 했대요. 음. 근데 유네스코에는 우리나라가 먼저 올라가 있잖아요.
음,
우리나라가 왜냐하면 중국은 공산주의 정권이 들어서고 어떤 문화 대혁명을 거치면서 이런 문화 행사 같은 거 잘 말살 정책을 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공자님 뭐 이런 한자의 그런 것도 중국에서 명륜고등학교 거기에 있는 그 어, 고대 문헌을 공부하러 오셨, 왔다는 얘기도 들은 적이 있어요.
음,
한 고고학자 분들이 음, 공자의 어떤 그런 자료를 연구하기 위해서 자료가 있었나 봐요.
음,
연구에. 음, 그런 얘기도 어, 들었고, 그러니까 본인이 단오는 이런 의미다.
음,
엄마한테 가서 얘기를 해주는 게 좋겠죠. 어느 왕 때 초회왕이야.
음,
음, 누구를 기리기 위해서, 굴원이라는 사람을 기리기 위해서 라는 거.
음,
네, 알겠죠? 今天学到这里吧，辛苦了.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수고했어요.
네.
네.
아, 이거 좀 붙이고 가도 돼요?
네.